옛날 옛날에 금슬 좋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자식이 없다가 아들 하나를 낳았지요. 김영감은 온 동네를 돌아다니며 덩실덩실 춤을 추었습니다.
금송아지가 태어났소. 우리 집에 귀한 금송아지가 생겼다오.
그러고는 아들이 태어난 것을 기념하여 마을 잔치를 열었습니다. 김영감은 잔치에 오는 사람들마다 금송아지, 우리 귀한 금송아지라고 말하며 자랑을 했습니다. 그 덕분에 아이는 마을 사람들에게 금송아지라고 불리게 되었지요. 부부는 온 정성을 다해 아이를 키웠고 아이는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하지만 아이가 다섯 살이 되던 해 부인이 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금송아지를 잘 키워주세요.
내가 잘 키울 터이니 걱정하지 마오.
그렇게 부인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아들을 남겨두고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홀로 남게 된 김영감은 오로지 아이만 바라보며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저건 무슨 꽃이에요?
매화로구나. 여름이 되면 매실이 열린단다.
금송아지는 어릴 때부터 궁금한 것이 많았습니다. 김영감은 아이가 묻는 것에 모두 정성스럽게 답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아이는 무럭무럭 자라서 열 살이 되었습니다. 그해 겨울 김영감은 대문을 두드리는 소리에 밖으로 나갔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웬 여자가 문 앞에 쓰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보시오. 정신 차려보시오.
김영감은 여자를 우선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다음 날 정신을 차린 여자에게 아침상을 차려주고 밖으로 내보내려 하니 여자가 울면서 사정을 했습니다.
저를 거두어 주세요. 저는 갈 곳이 없습니다. 이 집에 어미 손을 타지 못하는 아이가 하나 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좋은 엄마가 되어주겠습니다.
김영감은 고민을 하다가 여자를 새 부인으로 맞이했습니다. 그렇게 금송아지에게 계모가 생겼습니다. 계모는 김영감 앞에서는 금송아지를 살뜰히 보살피며 잘해주었지만 김영감이 없을 때는 쌀쌀맞게 아이를 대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되지 않아 계모의 배가 점점 불러왔지요. 그때부터 계모는 더욱 금송아지를 미워했습니다.
금송아지를 없애야 해. 이제 곧 내 아이가 태어날 테니.
사실 계모의 뱃속에 있는 아이는 김영감의 핏줄이 아니었습니다. 계모는 어느 사내의 첩이었는데 못된 성정으로 인해 버림을 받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부인 없이 사는 김영감의 이야기를 듣고 그의 집을 일부러 찾아왔던 것이었지요. 그것을 알리 없는 김영감은 임신한 새 부인을 아끼며 귀한 음식들을 구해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계모는 나쁜 마음을 먹고서 아랫동네의 점쟁이를 찾아갔습니다. 계모는 점쟁이 앞에 돈뭉치 하나를 내려놓았습니다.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이 돈의 두 배를 주겠네.
점쟁이가 얼른 돈 뭉치를 제 품속에 넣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만 하시지요.
내가 곧 심하게 아플 예정이요. 그럼 우리 영감이 자네를 집으로 부를 것이네. 그때 자네가 점을 잘 봐주게나.
어떤 점괘를 원하시나요?
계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아픈 것은 보통의 약으로 해결되지 못할 중병이지. 거기다 내 뱃속에는 아이가 있으니 내가 잘못되면 아이도 성치 못할 터. 나와 아이 두 사람을 모두 살리기 위해선 금송아지의 간을 내어 먹어야 한다고 말해주기만 하면 된다오.
그리하지요.
집으로 돌아간 계모는 그날부터 끙끙 앓는 척을 하였습니다.
어찌 그리 아픈 것이오. 약방에서 약을 타올 테니 어디가 아픈지 말해보시오.
계모가 더 앓는 소리를 내며 말했습니다.
내 몸은 내가 잘 알아요. 이렇게 아픈 적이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내 이러다가 죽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대로 죽으면 뱃속에 우리 아이도 태어나지 못하겠지요.
어허, 그런 소리 하지 마오. 내가 용한 의원을 데리고 오겠소.
그러자 계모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의원은 저를 고치지 못합니다. 아랫마을에 점쟁이 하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사람을 불러주세요. 내가 왜 아픈 것인지 말해줄 것이옵니다.
김영감은 다음 날 바로 점쟁이를 집으로 불렀습니다.
건강하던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아프니 점을 봐주게.
점쟁이는 약속한 대로 점을 치는 척했습니다. 그리고는 심각한 얼굴로 말했지요.
이 병은 약으로는 고칠 수가 없습니다. 부인도 살리고 뱃속의 아이도 살리고 싶다면 금송아지의 간을 내어 먹어야 합니다.
점쟁이의 입에서 나온 끔찍한 소리에 김영감은 할 말을 잃고 굳어버렸습니다. 그 사이 계모는 점쟁이에게 약속한 돈을 주고 돌려보냈지요. 그리고 다시 이불 속에 들어가 끙끙 앓는 소리를 냈습니다. 하지만 김영감이 넋이 나간 얼굴로 가만히 앉아있자 계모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가 가엾지도 않으세요? 일단 제가 살아야 우리 아이가 태어나지 않겠어요?
계모의 설득에도 김영감은 점쟁이의 말대로 하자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김영감에게서 대답을 듣지 못한 계모가 새로운 수를 냈습니다.
당신이 금송아지를 이렇게 귀하게 여기니 하늘이 질투한 것이 분명합니다. 저도 금송아지가 죽는 것은 원치 않으니 다른 방법을 시도해봅시다.
좋은 방법이 있소.
금송아지 대신에 송아지의 간을 내어다 먹는 겁니다. 그 대신 당신 아들은 멀리 내다버리세요. 그리고 금송아지가 죽었다 생각하고 그 후로 입에 올리지도 마세요. 그래야 하늘의 눈을 피할 수 있지요.
내 귀한 금송아지를 어찌 버린단 말이오.
김영감이 또 입을 다물자 계모가 면박을 주었습니다.
그럼 금송아지의 간을 꺼내줄 것입니까?
영감은 애지중지하는 금송아지를 집에서 쫓아내라는 말을 듣고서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계모가 당장이라도 숨이 넘어갈 것처럼 끙끙 앓는 연기를 하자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며칠 뒤 서당에서 공부를 하고 돌아온 금송아지에게 김영감은 상다리가 부러지도록 밥을 차려주었습니다. 금송아지는 무슨 영문인지도 모르면서 맛있게 밥을 먹었지요.
아버지, 어머니 건강은 좀 어떠세요?
금송아지가 걱정스런 얼굴로 묻는 말에 김영감은 그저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밥을 다 먹었으면 심부름을 하나 하거라.
김영감은 준비해둔 망태기를 금송아지에게 건넸습니다.
망태기 안에 낫 하나가 들어있단다. 낫이 잘 들지를 않으니 백정 집에 가서 낫을 갈아달라고 하거라.
금송아지는 망태기를 챙겨 백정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 뒷모습을 김영감이 먹먹한 눈으로 쳐다보았습니다. 금송아지가 백정 집에 도착하니 백정이 칼을 갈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가 소름끼치게 무서웠지만 금송아지는 백정에게 다가갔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을 왔습니다. 낫을 갈아주세요.
백정은 이미 계모와 이야기가 다 되어 있었습니다. 금송아지를 죽이고서 망태기 안에 든 돈을 갖기로 한 것이었죠. 계모는 뒤에서 일을 다 꾸며두었고 김영감에게는 백정이 금송아지를 멀리 내다버리는 것을 도와주기로 했다고 일렀지요. 백정이 나쁜 마음을 먹고 칼을 손에 쥐는 순간 문이 벌컥 열리더니 백정의 부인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는 백정을 힘껏 걷어찼습니다.
못된 사람 같으니라고. 그깟 돈 몇 푼에 아무 죄 없는 아이를 해치려고 한단 말이오?
백정 부인의 호령에 백정은 손에 쥔 칼을 떨어뜨렸습니다. 가난한 삶에 지쳐 끔찍한 일을 저지르려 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그는 칼을 멀리 던졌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하얗게 질린 채 기절한 금송아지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백정 부인은 정신을 차린 금송아지에게 물 한 잔을 먹인 후 사정을 말해주었습니다.
도련님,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이 동네에 계속 있는 것도 위험하지요. 언제 그 무서운 여자가 도련님을 죽이려고 들지 몰라요. 저희도 도련님을 살려준 것을 들키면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멀리 멀리 도망치세요. 그리고 부디 건강하게 잘 사십시오.
그 사이 백정은 송아지의 간을 꺼내다 김영감에게 주었습니다. 김영감이 그것을 계모에게 주자 계모는 두어 점 집어먹고는 병이 깨끗이 나았다며 좋아라 했습니다. 그날 밤 백정 부인은 금송아지를 정성스럽게 단장해 주었습니다.
멀리 떠나는 것이 두려울 수 있겠지만 도련님은 잘 해낼 것입니다.
그리고는 망태기 안에 있던 돈을 쥐어주고는 다른 마을로 이어지는 산앞까지 배웅을 해주었지요. 금송아지는 저 멀리 김영감이 있을 곳을 눈에 담은 후 백정 부부에게 허리 숙여 인사를 했습니다.
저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산속으로 들어가서도 몇 번이나 뒤를 돌아보았지요. 백정 부부는 금송아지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그곳에 서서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금송아지는 한참을 걸었습니다. 점점 깊어지는 산속을 걸으니 무서웠지만 계속해서 걸어나갔습니다. 그때 어딘가에서 빛이 나는 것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을 신기하게 여긴 금송아지가 가까이 다가가 보니 무덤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제 더 걷지도 못하겠어. 여기서 자고 해가 뜨면 다시 움직여야겠다.
금송아지는 무덤에 기대 서당에서 배운 글을 외우다가 스르륵 잠이 들었습니다. 그 시각 산 아래 마을에 사는 부자 양반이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작년에 돌아가신 아버지가 꿈에 나타났지요.
아들아, 내일 날이 밝거든 내 무덤으로 오거라. 웬 어린 도령이 내 무덤에서 자고 있는데 장차 큰 사람이 될 사람이구나. 아주 비범해 보인다. 내가 데리고 가서 잘 키우거라.
아주 생생한 꿈이었습니다. 부자 양반은 참 이상한 꿈이라 생각하며 새벽이 되자 바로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곳에는 정말 꿈에서 아버지가 알려준 대로 한 아이가 몸을 웅크리고 자고 있었습니다. 부자 양반은 그 모습을 가만히 보다가 헛기침을 하였습니다. 그 소리에 금송아지가 잠에서 깼습니다.
이 산중에서 홀로 뭐하는 것이냐?
금송아지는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그것이 갈 곳이 없어서 돌아다니다가 여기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할 것은 없단다.
부자 양반은 마침 자식이 없었는데 꿈에서 아버지가 알려준 대로 금송아지가 똘똘해 보여 자식 삼아 잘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부자 양반은 금송아지에게 선생을 붙여주었고 선생은 첫날부터 아이의 남다름을 느꼈습니다. 선생이 시험 삼아 논어 한 구절을 가리키자 금송아지는 막힘없이 읽어내려갔습니다.
하기시습지 불영여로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선생은 내심 놀라며 다른 구절을 가리켰습니다.
그럼 이 글은 무엇을 말하는 것 같으냐?
금송아지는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글은 사람의 본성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착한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환경에 따라 그 마음이 변할 수 있다는 뜻 아닐까요?
선생은 입을 다물 수 없었습니다. 금송아지는 맹자의 성선설을 정확히 깨우치고 이해하고 있었지요. 수업이 끝나고 부자 양반은 선생을 불렀습니다.
어떻든가?
어르신, 보통 범상한 아이가 아닙니다. 제가 수많은 제자를 가르쳐 봤지만 이토록 스스로 사유하는 능력이 뛰어난 아이는 처음입니다. 장차 큰 인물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선생의 말에 부자 양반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꿈에서 돌아가신 아버지가 하셨던 말씀이 틀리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렇다면 더욱 정성을 다해 가르쳐 주시오. 내가 아낌없이 지원하겠소.
금송아지는 열심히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열여섯 살이 되었을 때 이미 과거를 볼 실력이 충분하였습니다. 그러나 부자 양반은 잘난 금송아지를 누가 시기할까 두려워 스무 살에 과거 시험을 보도록 하였습니다. 금송아지는 스무 살이 되자 과거 시험을 보았고 장원급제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금송아지는 고을을 다스리는 원님이 되었지요. 어느 곳으로 가고 싶냐는 임금의 말에 금송아지는 자신의 고향으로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금송아지는 화려한 행차를 하고서 고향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금송아지의 행차가 지나가자 남루한 행색의 한 할머니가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우리 금송아지 도련님도 잘 자랐으면 저리 되었을 텐데.
금송아지는 관사에 도착하자마자 심복에게 명했습니다.
이 고을에서 십여 년 전에 있었던 일을 자세히 조사해보거라. 김영감이라는 사람의 집에서 벌어진 일들을 샅샅이 알아와야 한다.
며칠 후 심복이 돌아와 보고했습니다.
원님, 놀라운 사실들을 알아냈습니다. 김영감의 후처는 원래 다른 사내의 첩으로 살던 여자였는데 이미 임신한 상태에서 김영감의 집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아랫마을 점쟁이와 백정까지 동원하여 김영감의 아들을 해치려 했다는 증언도 들었습니다.
금송아지는 분노를 억누르며 말했습니다.
관련된 모든 사람을 관사로 불러들이거라. 김영감과 그의 후처, 점쟁이, 그리고 백정 부부까지 모두 데려와라.
다음 날 관사 대청에는 관련된 사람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김영감은 하얗게 질린 얼굴로 서 있었고 계모는 몸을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점쟁이도 바들바들 떨고 있었지요. 백정 부부는 무슨 일인지 몰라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위엄 있게 앉아있는 원님이 그 금송아지라는 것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금송아지가 말했습니다.
본관이 십여 년 전 이곳에서 벌어진 사건을 철저히 조사한 결과 충격적인 진실을 발견하였다. 지금부터 그 진상을 낱낱이 밝히겠다.
계모가 불안한 눈빛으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먼저 점쟁이부터 앞으로 나오거라.
점쟁이가 떨며 앞으로 나왔습니다.
내가 김영감에게 했던 점괘의 내용을 그대로 말해보아라. 거짓말을 하면 곤장 백 대를 칠 것이다.
원, 원님, 저는 돈을 받고 거짓 점괘를 말했습니다. 저 여자가 돈을 주며 금송아지의 간을 먹어야 한다고 말하라고 시켰습니다.
점쟁이의 증언에 김영감이 충격을 받아 비틀거렸습니다.
이제 내가 말해보거라.
금송아지는 백정을 가리켰습니다. 백정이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 여자가 너에게 무엇을 시켰지?
원님, 저는, 저는 가난에 못 이겨 큰 잘못을 저지를 뻔했습니다. 저 여자가 돈을 주며 금송아지라는 아이를 죽이라고 했지요. 하지만 제 아내가 막아서 차마 그럴 수 없었습니다.
백정 부인이 나서며 말했습니다.
원님, 이 약한 여자는 어린 도련님을 정말로 죽이려 했습니다. 이제야 진실을 말하게 되어 죄송합니다.
이제 모든 사람의 시선이 계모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계모는 땀을 흘리며 변명을 시도했습니다.
원님, 저는, 저는 정말 몸이 아팠습니다. 임신을 하여서.
그 입 다물어라.
금송아지의 호령에 계모가 움찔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점쟁이와 백정을 매수하여 무고한 아이를 죽이려 했는지 모두 밝혀졌다. 또한 너는 다른 사내의 아이를 임신한 채 김영감의 집을 찾아갔다. 그리고 뱃속의 아이가 김영감의 아이인 것처럼 꾸며냈지. 아직도 변명할 것이 있느냐?
계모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계모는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어 바닥에 납작 엎드렸습니다.
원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금송아지는 준엄한 목소리로 판결을 내렸습니다.
너에게 곤장 오십 대와 이 고을에서 떠날 것을 명한다. 내가 낳은 아이는 죄가 없으니 데리고 가되 다시는 이 땅을 밟아서는 안 된다.
금송아지는 날카로운 눈으로 점쟁이를 쳐다보았습니다.
점쟁이 너는 거짓 점괘로 사람을 속이는 죄를 지었다. 곤장 삼십 대에 처하고 앞으로 점을 보는 일을 금한다.
계모와 점쟁이는 벌을 받고 그대로 쫓겨났습니다. 재판이 끝나자 금송아지는 자리에서 일어나 백정 부부와 김영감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깊이 절을 올렸지요.
그동안 강령하셨습니까? 제가 바로 금송아지입니다.
세 사람은 모두 깜짝 놀라 금송아지를 바라보았습니다.
아니, 금송아지 도련님이시군요.
백정 부부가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세상에 내 아들 금송아지구나.
김영감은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아버지, 언제나 뵙고 싶었습니다.
김영감은 백정 부부에게 감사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정말 고맙소. 내 아들을 살려주어서 고맙소. 이 은혜를 평생 잊지 않겠소.
아이고, 도련님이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셨으니 여한이 없습니다.
백정 부인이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두 어르신. 이제 저와 함께 사십시오. 제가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그렇게 금송아지는 세 사람을 모두 자신의 관사로 모셔와 함께 살았습니다. 자신의 또 다른 아버지인 부자 양반에게 효도하는 것도 잊지 않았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원님의 공정한 판결과 은혜를 아는 마음에 감탄하였습니다. 그리고 선행은 반드시 보상받고 악행은 반드시 벌받는다는 교훈을 새기게 되었지요. 그 후 금송아지는 훌륭한 원님으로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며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